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첫째로 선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은 단순히 윤리 도덕적인 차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선은 구원의 은혜에 합당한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서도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성도의 선한 행실이 불신자들에게 복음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을 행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는 삶으로 반드시 나타납니다. 둘째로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기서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지 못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성도들을 오해하고 비방하며 심지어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도 서슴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어떻게 선한 행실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입을 막을 수 있을까요? 성도의 선한 행실은 반박할 수 없는 증거가 됩니다. 그들이 아무리 성도들을 비방하고 조롱하려고 해도 자신들의 눈앞에 펼쳐지는 성도들의 선한 행실은 비방할 명분을 찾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성도의 선한 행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리스도의 능력을 분명하게 목도하게 하여 그들의 입을 막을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성도의 선한 행실은 어리석은 사람들의 입을 막는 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할 것입니다.